네, 안녕하세요. 코인 농부입니다. 녹화 진행하는 현재 시간은 4월 18일 금요일 오후 12시 48분이고요. 자, 그토록 기다리던 저의 행복한 금요일입니다. 오늘도 각설하고 저희 정보방 실시간 수익률부터 오픈하고 시작하도록 할게요. 잘 보세요. 위쪽부터 아르고, 아크, 스트라티스, 헌트, 오르카, 네오, 솔레이어 등등 제가 지난주부터 꾸준하게 실시간 타점 잡아드린 단기 종목들의 수익률입니다. 4월에 제가 정확히 10억으로 시작한 잔고는 벌써 12억 5천만 원 수준까지 올라왔고요. 이 모든 종목들의 실시간 타점과 대응법 전부 제가 직접 운영하는 정보방에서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언제든지 편하게 들어오셔서 가볍게 구경만이라도 해보시고요. 365일 100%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만큼 자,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만 잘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본론으로 돌아와서 오늘 소개해드릴 급등 코인은 바로 아크입니다. 자, 이 코인 같은 경우 제가 정확히 지난주 수요일 4월 9일에 추천을 드려서 단 4일 만에 이 급등 수익을 챙겨드렸는데요. 자, 이번에 훨씬 더 폭발적인 상승 나오기 직전이라 다시 한번 급하게 들고 왔습니다. 자, 우선 아크는 제가 지난주에 소개해드리자마자 이 검은 색깔 하락 추세선을 단숨에 돌파하며 요 빨간색 5일 이평선과 노란색 60일 이평선 간의 골든 크로스와 함께 이 아래쪽 매물대까지 one-way 상승을 보여주었죠. 자, 즉 여기까지 제 관점대로 정확하게 움직여주면서 결과적으로 단기간에 무려 70% 가까이 급등을 쏴주었다는 겁니다. 자, 지난주 따라오신 분들 다시 한번 수익 축하드리고요. 그리고 나서 이 최근의 상승세로 인해 본격적인 추가 폭등 시그널이 나왔다는 게 핵심인데요. 잘 보세요. 자, 일단 바로 이 주황색 120일 이평선인데요. 여기랑 요 5일 이평선하고 골든 크로스를 앞두고 있고요. 자, 최근에 이 저항 매물대를 수차례 돌파 시도하며 추가적인 매수 거래량까지 쌓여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중간중간 눌림이 발생하더라도 단 한 번도 추세를 이탈하지 않고 이 저점과 고점을 꾸준하게 올려주고 있죠. 자, 뿐만 아니라 이 지난 이런 매집 물량들은 아직까지도 제대로 소화가 이루어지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렇다는 건 앞으로 이 아크는 하락보다 오히려 이 추가적인 상승을 보여줄 가능성이 훨씬 더 높다는 겁니다. 따라서 자, 현재 아크코인에 대한 제 관점을 다시 한번 설명드리자면요. 자, 조만간 추가로 쌓여 들어온 이런 매집 물량들까지 본격적으로 소화하기 시작하면서 자, 빠르면 이번 주말 내로 이 중간 매물대까지 추가 폭등을 노려볼 수 있고요. 자, 나아가서 이 전체적인 시장까지 진짜 상승장을 맞이하게 된다면 전고점 여기 1230원 부근 이 이상도 바라볼 수 있는 역대급 돈 복사 기회가 됩니다. 자, 그리고 오늘 같은 경우에는 자, 이렇게 한 차례 눌림목을 보여주고 있죠. 자, 이건 오히려 더욱 좋은 손익비까지 챙길 수 있는 상당히 매력적인 매수 타점이라는 거예요. 자, 다만 영상은요, 여러분들 녹화하고 업로드하기까지 시간 차이가 오래 걸려요. 그래가지고 실시간 대응에는 좀 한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직접 정보방에서 이런 급등 코인들의 타점을 훨씬 빠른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고 있는 거니까 자, 고정 댓글에 달아둔 링크로 언제든지 편하게 들어오셔서 이번 주말 급등 종목들까지 함께 받아가세요. 장담컨대 딱 일주일만 따라오셔도 지금 보시는 이런 수익들, 이거는 진짜 가볍게 챙겨갈 수 있으실 겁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요 아크코인으로 마무리할게요. 다들 좋은 주말 보내시고요. 다음 주도 좋은 정보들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